포항에 위치한 백향과 농장.
향이 너무 좋다. 와, 이거 어때 색깔? 크기도 크고, 어.
오, 크기도 괜찮고. 오. 크기는 작은데 색깔 이뻐. 봐.
어, 그러네.
건성으로 대답할 거야?
어, 그래. 오늘 나가야 되는 개수가 몇 개야? 스물다섯 개 중에 지금 열 개도 못했네.
마음만 급한 귀농 사 년차 부부.
여보, 좀만 서둘러줘요.
응? 네. 군뱅아, 서둘러.
여보나 빨리 해요.
군뱅아, 나한테 뭐라 할 상황이 아니야.
내가 칼질했다 하면 영어 못 따라와.
뭐래니?
아, 계속 꺼트리잖아 지금. 시간 없는데. 아마추어 같이, 어?
아니, 물기 닦을라 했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도 근심 들어요.
겨울철보다 새콤한 맛이 줄고 달콤한 맛이 강해진 것 같아요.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보람되게 힘든 농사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느린 농부의 아열대 농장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코로나십구 시기에 결혼하고 캠핑카로 동해안 해안도로를 달리며 신혼여행을 즐긴 부부. 열흘간의 신혼여행을 마치고 부부가 터를 잡은 곳은 이곳 포항이었습니다. 결혼과 함께 귀농한 지 벌써 사 년. 요즘도 바쁜 시기엔 캠핑카에서 생활한다는데요.
어휴, 진짜 일어나기 싫다.
어.
어, 딱.
비몽사몽하게 일하는 것 같아 지금.
사실 그대로 이렇게 눕고 싶다.
어, 나도.
<laughs> 근데 알지?
<laughs>
눈, 눕는 순간 우리 오늘 못 일어난다.
너무 못 일어나.
와, 이게 출근이 빨라지는 것도 좋은데 여기 살면 어, 또 게으름 피기에 또 좋은 조건이라서 무조건 눈 뜨면 바로 나가야 돼.
어.
빨빨빨빨빨빨 가.
알았어, 알았어. 가자.
더 유혹당하기 전에 가야 돼, 가야 돼.
응, 가자, 가자.
문을 여는 순간 낭만은 현실로.
진짜 무슨 가을 장마야. 왜 이렇게 비가 와?
그러니까.
바로 옆에 위치한 약 삼천삼백 제곱미터 백향과 하우스가 지금 부부의 현실입니다.
망고! 잘 잤어?
망고야, 음, 망고.
잘 잤어? 야, 안 돼.
미 망고.
바깥 세상은 위험해.
미 망고.
바깥 세상은 위험해. 자기한테 안식도 안 한대. 역시 유 사장님 최고지.
그러게.
오잖아 봐봐. 우쭈쭈쭈. 봐봐, 유 사장 얼마나 좋아하는데. 가자.
갑시다.
뭐부터 할까? 일단
뭐든지 다 급하니까.
아,
안 급한 게 어딨어 지금.
향이 너무 좋다. 와우, 향 엄청 진한데? 이거 색깔 봐봐.
와.
이거 어때 색깔? 크기도 크고, 어.
오, 크기도 괜찮고. 어, 이건 색깔도 이쁘고 크기도 괜찮고. 나 색깔 이쁜 거 주웠어?
어디 봐.
응?
에이, 더 빨개진 것도 많아. 이 정도면 그냥 상처 안 나고 예쁘긴 하네. 미야. 에이, 모아놓고 한꺼번에 해야겠다.
그러다 빼먹는다.
그 지금 보고 있어.
약 삼천삼백 제곱미터 하우스 안에서 열대과일 백향과와 미인 고추를 재배하는 부부. 고온에 잘 버티고 적정 온도가 같아서 함께 시작하게 됐다는데요.
오리걸음 몇 번 했다고. 땀이 뭐 이렇게 나냐. 후, 이건 또 왜 이렇게 많아.
요즘은 백향과 수확이 한창.
요거는 괜찮은데.
익어서 떨어지는 과실을 줍는 것이 백향과의 수확 방법입니다. 한 고랑 왕복하며 줍는데 한 시간 가까이 걸리죠.
허리 숙여서 바구니 들고 이동해야 되죠. 주워야 되죠. 진짜 줍는 수확이 훨씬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바로 따면 제일 좋겠는데.
남편의 느긋함도 일이 느려지는 이유 중 하나인데요.
망고야. 유사장 못 노니까 혼자 좀 놀고 있어. 알겠지? 온도상은 여기가 시원한데 왜 이렇게 땀이 나지? 습도가 많나?
습도가 많아.
어, 더워. 망고, 네가 앞장서서 가면 내가 일을 못하잖아. 좀 비켜줄래? <laughs> 이제 유사장보다 앞서가기로 했어?
애완묘와 수다 떠는 진희 씨도 찬찬한 성격인 건 마찬가지.
아, 한, 한 바퀴 돌아왔더만 배고프다. 이거 약간 사과 같은데?
<laughs> 내가 남은 거 나가면서 주워 나갈게.
양 많어.
과실 하나 딸 때마다 감동하고 얘기하니 일이 늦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데요. 덕분에 수확도 다 못하고 선별에 나섭니다.
살살 살살 살살. 무슨 달걀 다루듯이 깨질세라.
백향과에 흠집 날까 걱정하는 것만큼 건강에도 신경 쓴다는 부부. 선별장한 흙바닥 위에선 맨발로 일을 합니다. 일도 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방법이라는데요.
저희가 따로 시간 내서 운동할 시간도 없고 하니까 이제 선별할 때만큼은 여기가 흙바닥이잖아요. 그래서 흙바닥을 유지해서 여기서 선별하는 동안에는 맨발. 그렇게 해서 이제 건강관리하는. 그래도 어설픈 농부에게서 잘 나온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야, 그지? 맛이 좋으니까. 오늘 나가야 되는 개수가 몇 개야? 스물다섯 개 중에 지금 열 개도 못했네.
지구 환경도 생각해 저탄소 제로 웨이스트 포장을 선택했다는데요.
왜 꼭지 안 쳤대?
꼭지 안 친 거, 그거 어진가 죽은 거잖아요.
지금 꼭지가 안 쳐지, 좀 치면서 남았는 게 많아서 상처를 좀 많이 내는 것 같아.
응.
지금 아까도 내가 꼭지 덜 잘라서 잘랐거든?
응.
근데 지금 얘도 그러네. 택배 배송되면서도 서로 부딪혀서 상처될 수 있을 것 같아.
정작 포장은 반의 반도 못했는데
우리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 너무 좋지.
샤베트. 백향과 샤베트.
아, 근데 할 거 많은데 언제 다 하게. 그러면 하나만 먹고 할까?
어. 더울 때 또 이게 별미지.
아, 너무 덥다.
고세를 못 참고 간식 타임. 냉동실에 얼려둔 백향과 사베트. 포기하기 힘든 맛이긴 합니다.
먹을까요?
Thank you.
작년에 어, 아이스크림 엄청나게 사놓고 먹었는데 올해는 백향과가 있어서 진짜 아이스크림 안 사 먹는 것 같다. 원래 먹는 게 이렇게 맛있을 줄 어떻게 알았어?
농사는 농사고 삶은 또 삶이라는 부부.
아, 아까비. 순삭이네. 아, 시원해. 이렇게 먹고 나면 또 비타민 충전도 했겠다. 다시 빡 포장할 수 있지? 음, 껍데기, 속껍데기 깨끗하게 다 긁어 먹어요. 그게 항산화 물질이 그렇게 많대잖아. 젊어져야지. <laughs> 젊디 젊은 우리 신랑 더 젊어져야지. <laughs> 늙으면 안 돼.
전국을 돌아다니며 하브루타 강사를 하고 박사과정을 밟던 진희 씨와 철학 박사였던 성령 씨는 일 년의 연애를 하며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청년 후계농이 되고 나서 결혼. 진희 씨 부모님이 살고 있는 포항으로 귀농했다는데요. 워낙 공부 잘하던 박사 부부, 융복합 농업에 대한 전략과 교육 등 수많은 교육을 바탕으로 탄탄한 귀농 인재가 됐습니다.
오십니까?
뜨겁다, 뜨겁다.
딸과 사위 식사도 거르고 일할까 봐 찾아온 친정 엄마와 언니.
어디서 먹을 건데?
저, 저, 저기.
네. 식당에 가야 되겠네.
어, 저쪽에. 약 이제 다쳐간다.
아니, 밖에 내자. 어? 상을.
밖에 나가서 먹자고?
어, 여기 더워가지고.
<laughs> 해드리기 전에 고추 씻어야 된다. 열 부리고 밥 먹을 시간이 없다.
누구를 위한 밥상이 이리 정겨운가 했더니
고기 반, 김치 반, 우리 신랑 스타일.
사위였나 봅니다.
우리 사위 땀 많이 흘리게 이제 허해졌대. 응?
오후에 보면 또 다르다.
근데 빨리 화, 저거 밝아지는 것 같지 않나?
벌써 꺼매주면 안 되죠.
끔을 게 없다 이제.
강의로 돈 벌던 딸 부부, 어떻게 농사를 지을까 걱정도 많았습니다.
그래 하려면 간장
몇 시에 나왔나?
뭐래?
국물 놔라.
다섯 시 이 분? 아, 이제 해가 진짜 많이 짧아졌더라.
맞지?
어.
여섯 시 돼야 밝지 않드나?
어.
네.
여섯 시 돼도 겨우 그러니까 밝다기보다 일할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아니, 일하기, 일할 만해지는 버런 거는
아니,
응.
한 다섯 시 반?
아니 막일은 해내도 세밀한 일은 못해.
그래. 세, 고, 고추 따고 이런 일을 다섯 시 반에는 못
못하지, 못하지. 응, 못하지.
못해.
하겠던데.
고추 따고 백향과 줍고 이런 거 안 돼.
갈리고 이런 거는 못해.
응.
그냥 막일 하는 거는 뭐.
딸 부부 식사 챙기려는 마음도 앞섰지만 진짜 용건은 따로 있습니다.
아니야, 이 정도 양이면 되겠지? 부족하나?
아니, 그거 다 넣으면 된다. 오늘 씻을 물량이 별로, 물을 조금 줄일까?
되네요. 물?
어, 물량을 좀 줄일까?
물량이 그래, 좀 많은, 평소보다 좀 많은 것 같다.
그래, 좀 넣자.
아니, 어차피 한 상자 였는 거는 똑같아.
응? 넘치진 않을라나?
안 넘친다.
좀 넣어.
그래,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넣자. 그래, 그냥 콜.
그래. 어차피
응. 그러네, 맞다.
양 저거 양
두면 차일피일 미뤄질 고추 세척을 돕기 위해서인데요.
잘 녹아라, 녹아라.
이게 잘 안 녹는다 했어.
알갱이가 살짝 보여.
제발 이제 부어주세요.
피해주세요, 피해주세요. 튑니다.
베이킹소다를 풀어 넣은 물에 고추 투하.
색깔은 참 예쁘네.
총 세 번에 걸쳐 세척이 진행된답니다.
내 억수 신경 써가 한 개 한 개 선별 다 했다, 진짜.
니 혼자서 다 맞나?
어.
니 혼자서 하면서
그 차라리 혼자서 했잖아. 그렇게 하나하나 봐가면서 하니까 시간은 오래 걸려도 뭐 그냥
힘, 힘들잖아. 깨끗하면 옮겨놔도 된다 하지만 얘 아무도 가갈 사람 없다.
모터 물 준다고요.
어?
뭐
모터 물 준다고요. 지금 고추밭에 관주할 때
모터 물, 물 틀고 끄고 휴대폰으로 하니까.
이야, 세련됐네.
엄마, 그래. 스마트 그거 농부인데 휴대폰으로 해야지.
이거 잘 시간 많겠네.
안녕! 이게 얼마만이야?
일 안 오는데 저래 뭐 째려가 오면 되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니.
친정 식구들로 모자라서 지원군을 더 요청했던 진희 씨. 농민사관학교에서 만난 친구가 된 수경 씨와 은경 씨가 추가 지원 병력인데요.
응.
근데 언니 왜 고무장갑 안 끼고?
주말에 꾸중물이 나와. 이게 면장갑이 먼지나 이런 거 닦아내기가 좋아.
닦으려고. 아,
이게.
수세미다.
어. 이게. 그래서 이렇게 문질러서 이렇게 계속 구불리잖아. 그럼 이 안에서 이제 베이킹소다 안에서 어.
내가 사진 하나 찍어줄게.
왜 스마트 지금 세척법 하고.
야,
이게 스마트 세척법이야, 언니? 스마트죠? 이게 스마트가.
흔들릴 거 없어.
스마트 세척법.
이게 스마트 아이가?
스마트.
손 스마트 스마트가. <laughs> 손으로 이래도 스마트고 이래도 스마트고.
아, 머리 쓰니까.
이렇게 수확하고 세척한 고추는 삼 일 동안 건조해서 건고추로 판매를 한답니다.
응.
이렇게 해야 안 잊어버리고 따로 챙기지. 선별 시큰 다 해놓고 썩히면 안 된다. 어? 난 빨리 돌리니까 안 돼. 내 말 안 듣네.
건조기가 열일하는 사이 지원 병력은 하우스에 투입됐습니다.
오늘 미용사 많아서 얘네들 좋겠다.
할 때마다 느끼지만 항상 손은 늦다.
작물 크는 속도가 빠르다고요? 아, 그러니까 작물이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근데 이거 숨 쉰 지 얼마 안 됐다는 거 알고 계세요?
<laughs>
무섭다.
안 믿기시죠?
네, 무서워요.
작년에 막 울어가면서 일했는데.
그러게. 맞다.
어, 그 울었는 시절 알죠, 언니?
그러게.
그 힘든 시절을 같이 해줬는 게 두 사람 아이가. <laughs>
작년 수확에 버거워할 때도 나서서 도와준 의리녀들이라는데요.
무슨 사고?
달린 거 달린 거 잘라.
열매? 괜찮다. 어쩌겠노? 괜찮다. 품삭에서 제할게. <laughs> 방금 잘한다고 칭찬 막 했는데. <laughs> 아니다. 밥, 밥은 먹고 힘내야 일하지. 어, 밥은 먹고 품삭에서 제할게. 무섭지? <laughs> 수확하다.
나 지금 주머니가 부족한데.
<laughs> 주머니로 전부 다 은폐시켰어.
실수가 있어도 부부가 단둘이 일할 때와는 전혀 다른 속도입니다.
야, 그래도 두 사람 와가지고 하니까 벌써 여기까지 왔다. 와, 진짜 빠르다.
진짜 감사해요.
아유.
와, 왜 이래 잘하노?
언니가 더 빨라.
아이고.
어, 내보다 훨씬 빠르지.
<laughs>
니 원래 내, 손, 내 손보다 빠르다, 아이가.
여기는 주인이 제일 느려.
어, 맞아. <laughs> 아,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시고? 이제 가야 안 되나?
어, 가야 되긴 하죠.
아이고야, 이거 다 하고 가려면 너무 늦어서 안 된다. 영천까지 가려면 고마합시다.
네,
네.
어, 어.
알겠습니다.
고, 알겠습니다 하고 안 하면 뭐야 너. 가자 가자.
아, 네.
빨리 나라 나라 나라.
자, 연장 던집시다.
어, 고마 고마 고마.
갑시다, 갑시다.
네네.
갑시다.
음. 야, 완전 시원하다.
어, 저 호, 호주머니에 다 훔쳐간다.
<laughs> 저 뭐야?
<laughs> 호주머니에 다 훔쳐간다.
내 일당입니다.
<laughs>
아, 그만이 떨어진 거야?
네네. 너무 많이 일부러 떨어뜨린 거 아니야?
아유, 언니 맛있는 걸로 챙겨가요, 언니. 일단 그런 걸로 챙겨가면 안 돼. 그래, 백향과 시원한 거 한 잔 줄까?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아니야.
아니, 많이 들어가야 라떼 언니 덩어리 지는 거 좋아하잖아.
됐다.
어, 오늘 너무 고생 많았다. 진짜 진짜 고맙다.
네.
빨리 빨리 가자, 빨리. 우리 언니 빨리 저 수경이 언니 먹고 싶어 한다.
응.
빨리 가.
감사합니다.
음.
수영 씨 한 잔.
음!
어, 라떼 수혈 감사합니다.
아, 예.
맛있다, 맛있다. 음.
자, 한 잔.
시알.
<laughs> 안 돼, 여기에서도, 여기에서 짠하면 안 돼. 흘리면 큰일 나. 안 돼, 안 돼. 우리, 우리 언니야, 다, 어.
품사, 품사, 품사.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음.
응.
향도 향이지만 맛이 끝내줘, 맛이.
음.
그러니까. 너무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언니 농사 많은데 이래도 와가 도와주고 내가 진짜 너무 고맙다. 그 사람이 옆에 지인을 잘 둬야 돼. 내를 알아갖고 이 뭔 고생이냐고. 어, 아, 잘 가, 잘 가. <laughs>
다녀올게요.
이 고마움을 어떻게 갚지?
그러네.
아유, 더 부지런히 살자. 잘 가! 파이팅! 아이고, 진짜 하, 하루 종일 끝나기는 우리 시작이다.
끝났다. 아유.
<laughs>
그래도 도와주려면 많이 했지, 이 정도면은.
그거 맞지, 맞다. 우리, 아, 저거 우리끼리 하려면 진짜, 어, 아, 진짜 저 손 빠른 두, 어, 저 손 빠른 사람 두 사람이 와서 도와주니 진짜 거진 다 해가는 기분이다, 진짜.
그래. 맨날 며칠 밤새야 된다.
좀만 힘내자.
파이팅.
화이팅!
느긋한 성격에 요령도 없는 부부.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망고? 모른 척하지 말고, 망고! 테이블에서 내려가. 숨지 말고. 거기 있는 거 다 알거든? 테이블 밑에 내려가라고. 유사장 간다? 여기 올라가면 된다 했어, 안 된다 했어? 여기 올라가지 말라고. 알겠어? 여기 올라가면 혼나? 이놈 한다. 못 논다고 지금 놀 수가 없어요. 바빠. 얘 이게 불 켜놓고 일하는 거 안 보여? 네가 내 사정을 봐줘야지 어떡하겠어. 네 사료값 열심히 벌어볼게. 알겠지? 화이팅 하자. 화이팅! 너 가서 놀아.
포장 얼만큼 했어요?
포장 하나도 못하고 일단 선별하고 있어요.
선별부터 했어요?
응. 그거 갖고 와서 과 먼저 좀 닦아서 준비 좀 해줘요. 아니면 일 킬로그램 자기가 먼저 다려줄래요? 그러면 어 아까 낮에랑 역할을 바꿉시다.
어, 일 킬로그램 내가 먼저 하고.
이제 가공 공부도 조금 하고 천천히 뭐 자꾸 배워가면서 업그레이드 시키면 농사 기술도 업그레이드 되고 농산물도 업그레이드가 되겠지.
도시에서 일하며 번아웃과 스트레스로 힘들었다는 부부. 치유농이 되고 싶다는 생각에 귀농했는데요.
어, 뭐해?
아, 저거 공모전 원고 마감 얼마 안 남았잖아.
어, 그래.
네, 생활
잘 돼가?
일단 여보가 좀 한번 봐줬으면 좋겠어.
응.
세, 네 장에서 여섯 장까지인가 이런데 내가 지금 다섯 장 조금 넘어.
응. 응, 오케이.
분량. 한번 봐줘봐. 좀 재미가 있나?
오, 제목 괜찮다.
그래? 재밌겠죠?
농부가 되는 길.
<laughs>
평생 공부만 하다 농사를 지으려니 맘처럼 따라오지 않는 몸 해서 신혼여행 때 쓴 카라반에서 먹고 자며 시간을 아끼는 귀농기를 공모전에 내보려 합니다. 상금 때문이죠.
우리 스마트팜 수기공모에서 상 받아가지고 겨울철 난방비 해결했잖아.
응, 응. 그렇지. 어,
이거 나 돼야 되거든? <laughs> 지금 이번에 난방비도 그렇고 어.
될 거야. 응, 응,
될 거야? 아, 다른 공모전 또 없나? 빨리 집중해서 읽어봐.
응. 글자 오타가 있네.
어디?
이거,
에?
어떡하지가 이 히읗이 아니지 않나?
띠로리.
왜 이런 실수를 했지?
어떡하지?
혹시 자다 썼어?
음, 비몽사몽했었지. 맨날 피곤해 쩔어가지고 자기 전에 조금씩 쓰다가 자는 건데 당연히 알잖아.
아유,
내가 뭐 낮에 쓰냐. 밤에 졸리 눈 부려잡고 쓰는데. 에피소드는 좀 어때?
응, 괜찮은 것 같아. 다 우리 경험담이니까, 사실은.
추억이 가득한 밤이 지납니다. 다음 날,
상자 구멍 좀 내줘요. 우리 열다섯 개 나가기로 했지?
응.
자, 오늘, 오늘 목표치. 숨구멍 예쁘게 뚫어주세요.
올해 첫 로컬 매장에 납품하는 날.
어! 누가 이렇게 뚫으래? 아, 장난쳐? 아니지! 아니, 아니, 와, 왜 그래? 다 잊어먹었어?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냥 구멍 세 개.
아니, 우리 마지막에는 많이 냈어.
아니야. 마지막이 그거야. 테스트 다 했다니까. 예쁘고 적당한 구멍 개수.
내가 지금 출산청이 있는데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 잘했어. 예쁘게 잘 뚫었어. 그런데 내가 세 개 세 개 뚫으라는 위치를 어, 안 하고 마음대로 했는 게 문제지.
친정집 근처 하우스에서 수확한 샤인머스켓을 포함한 선물 세트는 미술을 전공한 진희 씨의 야심작이라는데요.
리본이 좀 안 예쁘네.
여보, 좀만 서둘러줘요.
응? 네. 어제 해볼 때보다 지금 굉장히 많이 빨라졌어. 안 그래? 어제.
어제보다 더 늦어.
아니야, 어제보다 빨라.
아니, 나도 구박 좀 하고 싶어.
누구랑?
자기한테 구박을 좀 하고 싶어.
구박.
내가 맨날 구박 당하니까.
<laughs> 복수하고 싶은데 복수할, 복수할 게 없어? <laughs> 아, 진짜 복수 너무 좋아해. 딴 걸로 복수하잖아.
아니, 내가 매번 열심히 일하는데 매번 구박하잖아.
아니, 뭘 매번 구박해.
몰라주고.
뭘, 뭘 또 그렇게 얘기해.
백향과는 온라인 판매를 주로 하지만 로컬 매장에도 납품합니다.
이제 다 했어요. 이제 갑시다. 아, 벌써 일 킬로그램 다 실었네. 몰랐다. 미안. 혼자 했네. 안 쏟아지겠지? 오케이. 살살 갈게. 빨리 로컬 가서 납품하고 점심 먹고.
작물이 나오기 전에 무작정 찾아가서 납품 문의를 했던 진희 씨 덕분에 포항 시내에 있는 산림조합이며 농협 로컬 마트며 다양한 로컬 매장에 납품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향한 곳은 시내에 있는 산림조합입니다. 백향과 일 킬로그램에 만 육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죠.
향가가 아 요새 요새 좀 그런가
네, 겨울에 여름에 두 번 나요.
숙성이 다 된 색깔 같네, 그죠?
아, 여름과는 원래 색깔이 좀 더 빨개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뭐 후숙 없이 거의 바로 많이들 드세요. 작업합시다.
바코드 작업도 직접. 처음엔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다는데요.
이거 바구니 그냥 통째로 가져갈까? 아니면 뺄까?
빼야 되지 않을까? 이거 원래 이렇게 해야 되지 않냐?
오케이.
알겠나?
갑시다. 응.
운이 좋으면 소비자와도 직접 만나고 포장부터 맛까지 품평받을 수 있는 것.
지난번 했던 데 거기 가면 되나? 빈자리가.
아까 뭐 냉장고에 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백향과 새로 들어온 거는 나중에 이거 홍보물 붙여드릴게요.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진열 하나하나 신중합니다.
여름께 특별히 맛있는데 지난번 겨울에 왜 끝날 때쯤에 막 완전 폭발적으로 막, 막 나가기 시작했잖아.
응. 그렇지, 어.
이번에도 그랬으면 좋겠네.
그러게.
하우스에서 구슬땀 흘리며 키운 작물.
됐지? 예쁘게 보여서 잘 나가라.
제철 맞은 백향과는 무사 통과됐는데 문제는 선물 세트.
가격은 어느 정도?
가격은 만 구천오백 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따가 지금 직원 오면은 뭐 등록을 해가 해야 되는데 두 개만 가봤단 말이죠.
네. 네. 네, 좀.
만 구천오백 원 뭐 한 견출지 하나 붙여놓고 두고 가로서 등록해야 되는데
네.
지금 뭐 샤인만 따로 내시든지 이렇게 세트로 내신다는 거죠?
네네.
샤인만 또 따로 내실 수, 수출하실 수 있잖아, 그죠?
네네.
명절 세트로 해야 되는데
그리고 요거는 아마 명절에 세트로도 아마 그 하니까 한번 거기에 얘기해 볼게요.
아, 네.
예. 샤인은 지금 바로 되고요.
네네.
어.
만 구천팔백 원,
만 구천오백 원. 네.
만 구천오백 원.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무사히 매장 납품을 끝내고 오랜만에 데이트.
야, 아메리카노 이게 얼마 만에 먹는 거냐.
그러니까 진짜.
어, 이게 소확행이지.
응. 응.
<laughs>
아이, 나쁜 애가 제일 잘 나왔으면 좋겠다.
잘 나갈 거야. 잘 나가겠지. 여름과는 진짜 한 번 먹어보고 나면 계속 땡기는 맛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진짜.
음.
겨울간 또 다른 맛이고 그런데 소비자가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음. 아, 겨울철에도 왜 그때 초반에는 뭔지 잘 몰라서 묻는 분도 많이 계시고 막 이렇게 했는데 마지막에는 갑자기 뭐 훅훅 나가가지고 우리 진짜 많이 놀랬잖아.
맞아. 어. 그렇지.
아, 진짜 여기가 좋은 거야. 오랜만에 나와서 좋은 거야. 자기랑 있어서 좋은 거야. 왜 좋지? <laughs> 삼박자가 다 좋은가?
내가 봤을 때는 첫 번째는 나라에서 좋은 거고, 두 번째는 오랜만에 나와서 좋은 거야.
아. <laughs> 어, 어. <laughs> 콧구멍에 바람을 오랜만에 넣죠.
어.
야, 진짜.
참으로 오랜만에 데이트. 이 평화는 언제까지 갈까요?